충청대학교 응급구조학과는 이천팔 년에 개설되었는데요. 높은 교육 프로그램, 현장 중심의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임상 실습을 통해 실무 능력을 강화하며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보호할 수 있는 전문 응급의료 인력을 양성합니다. 나 하나로 또 하나의 생명을 이라는 사명을 갖고 임상 및 현장에서 적절한 응급처치를 위한 최첨단 시뮬레이션 기자재를 활용해 직업윤리가 투철한 응급의료체계 분야의 전문 의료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.
충청대학교 응급구조과에서는 심정지 발생 후 빠른 시간 내에 심폐소생술 적용을 통해 심정지 환자를 소생시킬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기본인명소생술을 배우고 있습니다. 또한 응급상황에서 현장 및 환자에 대한 평가를 통해 응급상황을 판단할 수 있도록 하는 응급환자 평가 과목도 편성되어 있습니다.
그뿐만 아니라 환자 발생부터 병원 인계까지의 과정을 시뮬레이션을 통해 환자 평가, 응급처치, 병원 인계까지의 과정을 실습하는 전문 외상소생술, 피비엘, 현장 시나리오 등 다양한 과목들이 편성되어 있습니다.
졸업 후에는 대학병원 및 종합병원, 응급실, 수술실, 중환자실 근무 또는 일일구 구급대원, 보건직 공무원, 산업체 의무실 등 다양한 분야로의 취업도 가능합니다.
심폐소생술부터 시뮬레이션, 현장 실습까지 다양한 과목이 편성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졸업 후 다양한 진로 방향까지 나 하나로 또 하나의 생명을 살리는 응급구조사가 되고 싶다면 충청대학교 응급구조과는 당신을 기다립니다.
나 하나로 또 하나의 생명을.
충청대학교 응급구조과 이엠티 화이팅!